속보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휴관 중인 마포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아무도 없는 자리에 컴퓨터와 마우스가 계속 움직인다는 소식입니다.
아, 아니 이게 무슨... 이 분야의 전문가가 있죠. 현장에 나가 있는 권차영 리포터를 불러보겠습니다. 권차영 리포터!
네, 안녕하세요. 현장에 나와 있는 권차영 리포터입니다. 여러분 안녕. 혹시 제가 누구인지 아는 친구들 있나요? 바람이 너무 잘 불죠, 여러분. 조심하세요. <laughs> 손도 굉장히 힘들어요. 권차영입니다. 다른 친구들 찾아뵙는데 베일에 쌓인 그녀는 누구인가? 차차쌤. 네, 바로 저예요, 여러분. <laughs> 마포청소년문화의집의 비타민이자 항상 자칭 여러분들의 차차쌤 권차영 선생님입니다. 올 한 해 기자단도 맡게 됐지만 작년부터 아트봉사단 청아 담당자도 하고 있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? 그 다음에 다음 소식을 그럼 선생님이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는 우리 꿈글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함께 해줄 거예요. 약속 알죠? 벌써 세 번째 소식입니다. 꿈글의 활동 강화 요인으로 차차쌤, 바로 저. 네, 제가 어떤 거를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요. 어떤 게 있는지 같이 보실까요? 재미와 애정 뿜뿜. 빠밤! <laughs> 선생님과 함께하는 참여기구 활동은 언제나 웃음 가득, 즐거움 가득이라는 거 여러분들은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꿈글 친구들 올 한 해 선생님이 같이 해보고 싶은 거 앞으로 남은 영상에다가 담아봤어요. 선생님이랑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우리 사월에 깨끗한, 미안해요. 건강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다시 다시 만나요. 여러분 안녕!
마문집.